나무대비관세음 원화 속회무회사 나무대비관세음 원화 조동법성세라이야 경도 나무상주 시방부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주 사바세계 남성부주 동양 대한민국 강원도 원주시 금이 사업번창 만사형통 만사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삼가 법석을 마련하옵고 끝없이 중중무진하옵신 삼보자존께 공양드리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이 법의 자리에 내려오시기를 청하옵니다. 모든 중생의 간절한 기도에 감응해 주시는 부처님이시여, 오늘 이 자리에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마련하고 기도드리오니 가족 불자의 앞날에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함께하며 부처님의 품 안에서 화목하고 번영의 길이 열리게 하옵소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불보살님의 지극한 은덕에 감사드리옵니다. 생업이 안정되고 자녀들의 교육이 원만히 이루어지고 자손 창성하고 가훈이 날로 번창하도록 가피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삼보를 믿고 그 가피 속에서 보람의 열매를 거두며 이웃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불자 가족이 되게 하소서. 영산회상 법화 신중님들의 보호 속에 온갖 마장은 사라지고 신심은 더욱 견고해지고 몸과 마음은 더욱 강건해지고 가정은 화평하고 복과 지혜가 부족하도록 하는 일마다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하게 하소서. 사업이 날로 번창하고 만사 형통하고 만사 대길하고 좋은 인연 만나고 나쁜 인연은 만나지 않으며 하는 일마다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하고 보살도를 행하고 이 세상으로부터 칭송받는 그러한 불자가 되도록 살펴주시옵소서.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만자재 보살임신 만냐바라밀다시 도견원제공도암 반야타옴 타타포레 하엠 아바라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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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타진산 산왕 대신 사의 비발 산왕 대신 명상도산 산왕 대신 도량에서 금일 지극한 정성으로 고사 축원 봉행하는 강원도 행효자 오지여 조상영가 일체영가시여 일체여우주 모두 애곤 동남동녀 열이 열명 영가시여 행효자 조상 영가시여 이 자리 터에 새롭게 삶의 터전을 마련하고 새롭게 발전함을 삼가 조상님과 일체 친척 영가님들께 고하며 부처님의 이름으로 시식을 베풀어 올립니다. 만사대기라고 해로운 일은 만나지 않으며 좋은 사람 만나고 복덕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사업은 번창하고 자손은 창성하고 가정은 화목하고 가족 모두 건강하여 길이길이 보살도를 행하여 주위로부터 칭송받게 하소서. 이 가족과 인연 있는 모든 사람들 또한 모두 건강하고 화목하고 재수대통하고 만사대기라고 밝은 소원 모두 성취하여 길이길이 사업 번창하고 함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하소서.